그래, 맞아. 우와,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쭉 돌아서 이렇게 타고 내려가서 이렇게 와서 한 바퀴 돌고 옆으로 돌아서 다시 거꾸로 돌아서 다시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쭉 내려오면 다시 스타트 라인 들어오는 거야.
근데 여기, 그럼 여기 쭉 올라가면 여기 내려가잖아.
응. 그렇지.
근데 자꾸 움직이네. 오!
오, 된 것 같은데.
어!
좋아, 출발해볼까?
네!
딩디링딩딩딩 딩디링딩딩딩.
그럼 여기, 그럼 여기 가면, 그럼 여기 문, 그럼 문 잠그지?
응. 응. 그래. 둥두루둥둥둥 둥두루둥둥둥 둥두루둥둥둥.
문, 와.
와, 안 봐요? 타는 거 안 봐요? 축 잠갔어요? 아, 옆으로 가고 있어. 와! 와! 어, 급경사야. 오! 이제 내려가는 건가? 와! <laughs> 뱅글뱅글 돌아서 내려왔어.
문 잠갔어!
끝, 끝.
문, 아니, 문 잠.
문 잠갔어. 응.